멋있어요.
고맙고. 아, 고마워. 아! 못 볼 것 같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강나미.
배우님 입장하십니다. 멋있어요. 멋있어요. 배우님 포즈 취해주세요, 배우님.
고맙고. 아, 고마워. 아, 카메라 있죠? 네. 아, 고마워요. 아.
배우 전용 룰입니다.
여배우들이 하는 거고. 고마워요. 예. 굉장히 불편한 배우님이래.
배우님
진짜 같다. <laughs> 어떻게?
5년 만에 <laughs> 드라마로 컴백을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드라마로 이제 마법을 걸리다, 걸다.
네.
뭐죠?
마법을 걸다.
마법을 걸다.
너 내 거 할래.
사실은 그 드라마가 방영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촬영을 한 5년 전에 찍었었는데 그냥 그렇게 잊혀지는 거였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나온다고.
나왔죠, 이미?
나왔죠. 시즌이라는 어플에서 이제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꼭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달 무료.
첫 달 무료인데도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드라마 영화들 많으니까 딴 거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드라마 시사를 하는 느낌으로.
문제가 뭐냐면 5년 전이니까 그때 캐릭터가 되게 귀여운 캐릭터였거든요. 그거를 지금 보기에는 좀 그런 거지.
어떤 캐릭터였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네, 송송이라는 캐릭터가 있었어요. 아, 내가 이거 설명하기 너무 싫다. 태국 왕자예요. 태국 왕자인데 이제 홍대에서 밴드를 하면서 알바하면서 열심히 사는 친구 역할을 했었는데
그렇게 이번 작품에서 연기가 뛰어나셨다고 방송 3사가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본인의 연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laughs> 제 연기요? 굉장히 쪽팔려. 촬영할 때 재밌었어요.
본인의 연기가 재밌었다?
분위기가 좋아서.
본인의 연기가 재밌다?
네.
<laughs> 재밌게 보실 수 있다?
우리 가족들도 다 본단 말이야.
사모님 알아요? 이 드라마 한 걸?
몰라.
아예 한 걸 몰라요?
몰라. 얘기
<laughs> 저희 사모님도 처음 보시겠네요. 근데 한 번도 모니터링 제대로 해본 적 없어요.
한 번도 없어.
오늘 처음으로 보는 거네요?
처음으로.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어.
안 되긴 뭐가 안 돼. 그러니까 돈 가져와, 돈. 아줌마! 저 사람 먹은 거 얼마예요? 김밥 2,000.
아!
아직 연기도 안 했는데.
맨 처음 장면. 나 기억났어.
다 먹어놓고 이제 와서 돈 없다는 게 말이 돼?
배가 고파. 아, 나 눈물 난다. 어떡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송송 약속 지켜.
아, 이거 압수야. 돈 가져오면 줄게.
아줌마 안 돼, 이거.
못 볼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나 고통스러워. 아니, 그 가슴이 아파. 이때 지연이가 괜찮아, 이렇게 좀만 하자. 근데 또 연기를 가르쳐줘가지고 끝나고. 그래서
그 밤에 그 밤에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스킨?
한국에는 왜 왔는데?
쏭쏭 노래.
아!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이거 노래하잖아 여기서.
그 밤에 그 밤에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에 별빛이 내린다. 샤라라라 샤라라라.
아, 고통스러워. 어떻게 하면 안 볼 수 있어 우리?
저희가 그때 추억을 재현하기 위해서 똑같은 기타를 가져왔거든요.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팬들을 위해서 한번.
팬이 없다고.
팬클럽 이름이 뭐였죠? 강남 투기꾼들.
투기꾼들이 누구야? 강남 투기꾼들이 있어?
영광이에요, 배우님.
그 밤에 그 밤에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에 추억을 담으러 별빛이 내린다. 샤라라라라 샤라라.
어제 술 마셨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배 아파.
아, 힘들어. 왜 이거를 괜히 얘기해가지고.
무슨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왕자마마?
없다.
아, 너무 오버한다, 쟤. 아, 고통스러워. 그만하자. 내 분량 왜 이렇게 많아? 부담스러웠지? 어, 부담스러워.
이거 봄 나 슌 좋아해.
아, 미친 새끼.
내 슌 사랑해.
아파. 아, 아파. 뭐야? 이벤트? 나 몰라. 이거 뭐지? 나 기억이 안 나. 이거 뭐야? 아! 노래했어.
거기 앉아.
아, 노래했어, 노래했어.
믿을 수가 없는 걸.
아, 나 이거 상아 보면 안 될 것 같아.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고 다녔지만 실은 나 마음속으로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있었거든.
좀 왜 저러냐 나.
저 여자분도 대단하다. 저 상황에서 저렇게 연기를 하시네.
<laughs> 배우잖아 얘는.
배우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뿌리 염색을 못 하셨나 봐요.
<laughs>
여기서 씩씩하게 잘 있어.
뿌리가 심하게 심하다.
잘 가. ขอให้โชคดี Prince!
내 눈을 고마워.
야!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들어가, 태국에. 아, 수고하셨습니다.
배우님 어떠셨어요?
식은땀이 장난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볼 거 아니에요. 마음이 힘드네요.
일단 사와님은 보실지도?
야, 절대 이거는 무슨 일을 써서더라도 안 보이게 해야죠. 절대 이런 모습이 보이면 안 될 것 같아. 아, 뭐 지금 네.
저희가 여기서 끝내면 아쉽잖아요.
뭐. 아니야, 충분해.
만 강남 투기꾼즈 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누구냐 도대체 그 사람들. 어?
팬들이 뽑은 다시 보고 싶은 명장면 베스트 3 직접 우리 강남 투기꾼즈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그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다.
네, 다시 보고 싶다. 1, 2, 3, 2 투표 순서대로 해놨는데 그거를 재현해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 장면을.
그만해주면 안 돼? <laughs> 진짜 그만.
일어나. 일어나.
팬들이 뽑은 다시 보고 싶은 명장면 베스트 3! 태국 왕자의 인형 고백씬.
무려 32,120명이 투표를 해주신
곰차쿤. 나 슌 좋아해.
상대 배우분 필요하시잖아요. 저희 섭외했거든요.
누구?
들어오세요. 힘들게 섭외했거든요.
네.
떠오르는 rising star,
너 너무 많이 나오지 않냐? <laughs> 야, 너는.
rising star이신 필석 배우님이 대사 맞춰주시기로 했거든요.
네네네.
네, 몰입하셔서 그때 당시의 느낌으로 연기해주시면 돼요.
숑.
귀 빨개졌어.
아.
감정이입하시고 이제.
진짜 무릎 꿇으면 꿀 수 있어 나. 숑. 나 숑한테 선물이 있어.
응?
짜란. 니꺼. 범접군.
숑 좋아해. 숑 사랑해. 아, 나 땀나요. 팬들이 뽑은 다시 보고 싶은 명장면 베스트 3.
12만 5천 분이 투표해주신
12만 5천 분이 하나, 둘, 셋, 짠! 햄버거 고백씬?
난 숑 사랑해. 난 숑 사랑해.
뱉을 거야? 할 말이 있어.
뭔데?
숑, 그 아저씨 좋아해? 그 손인자 아저씨?
그 캡틴 형님? 좋아하지.
난 안 좋아해? 쏭쏭?
아, 송송도 좋아하지.
난 숑 사랑해. 야, 미친놈. 그 물이 냉장고 안에 있었나 봐.
상어요?
엄청 차가워요.
메이크업 수정 안 하셔도 되죠?
예, 네, 그만해요.
메이크업 수정 안 하신답니다.
그만 먹여요.
배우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초심을 잊지 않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각오를 다시 돌아간 것 같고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네, 배우님 이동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님 사인해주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라고?
아니요.
<laughs> 사진 찍어주세요.
아니.
<laughs>